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찾아온과 동시에 매년 삼성전자의 상반기를 책임지는 갤럭시 S 시리즈가 등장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일찍 등판하지 않았나 싶은데 아마도, 아마도. 이러한 부분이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싶어요. 뭐 어찌됐던 갤럭시 시리즈 중에서 가장 긴 역사를 가진 플래그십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가 공개됐고, 그 중에서도 요 울트라는 이전작 대비 저렴해진 가격과 S펜의 지원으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에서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로 과연 갈아탈 만한 가치가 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라이언이고요. 그러면 바로 가보죠. 갤럭시 에스 이십일 그리고 노트 이십 울트라는 디자인에서부터 차이가 있는데요. 노트 이십 울트라가 노트 특유의 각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면 에스 이십일 울트라는 측면이 굴곡진 디자인으로 마감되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에서 특히 차이가 나는 부분은 두 모델의 카메라부 디자인인데요. 노트 이십 울트라는 왼쪽 상단에 덩그러니 섬 같은 형태로 튀어나와 있는데 에스 이십일 울트라는 조금 더 넓은 면적과 함께 측면 프레임과 이어지는 것 같은 느낌으로 마감되었습니다. 뭐 요런 카메라부 디자인에 있어서는 개인의 호불호가 있겠지만 더 넓어진 면적 때문에 땅에 놓고 사용했을 때 에스 이십일 울트라가 조금은 덜 덜렁덜렁 거리는 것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기기를 감싸고 있는 요 측면 하우징에도 차이가 있는데요. 프레임 상단을 보면 노트 이십 울트라는 좌측에는 심카드 슬롯, 우측에는 이 차 마이크가 있지만 에스 이십일 울트라는 심카드 슬롯이 하단으로 옮겨가면서 우측에 두 개의 마이크만 자리하고 있습니다. 상단에 두 개의 마이크를 배치한 이유는 정확하지 않지만 제 개인적인 추측으로는 노트 이십 시리즈의 카메라부에 결로 이슈가 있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요 카메라부 옆에 있던 마이크를 빼서 상단으로 옮긴 것 같습니다. 뭐 실제로 장마가 와봐야 알겠지만 요런 이유 때문이 맞다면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의 카메라부에 결로 이슈는 없겠네요. 그리고 노트 시리즈의 하단 스피커가 좌측에 위치하면서 손으로 파지했을 때 스피커 구멍을 막는 소소한 단점이 있었잖아요.
아, 이걸 언제 혼자 다 꾸며. 올해는 공연이 없어서 아주 느슨한 크리스마스 보냈어.
하지만 에스 이십일 울트라는 스피커가 우측에 위치하면서 손바닥으로 스피커를 막는 일은 꽤 줄어들 것 같습니다.
미안해.
그리고 이 두 모델 모두 울뚜울뚜하지만 사이즈에도 차이가 있는데요. 노트 이십 울트라는 세로 백육십사 점 팔, 가로 칠십칠 점 이, 에스 이십일 울트라는 세로 백육십오 점 일, 가로 칠십오 점 육으로 가로는 노트 이십 울트라가, 세로는 에스 이십일 울트라가 더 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디스플레이 엣지의 곡률도 에스 이십일 울트라가 더 완만해서 손에 쥐었을 때 그립감 그리고 안정감은 에스 이십일 울트라가 더 좋았어요. 하지만 무게는 에스 이십일 울트라가 이백이십칠 그램, 노트 이십 울트라가 이백팔 그램으로 확실히 들어봤을 때는 에스 이십일 울트라가 더 무겁습니다. 스마트폰이라는 게 항상 들고 다니는 휴대용 기기임을 고려했을 때 에스 이십일 울트라의 무게는 조금, 아니 많이, 아니 매우 많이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화면을 살펴보면 두 모델 모두 다이나믹 아몰레드 투 엑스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는데요. 이렇게 이름은 똑같고 둘 다 정말 좋은 디스플레이지만 딱 두 가지의 차이가 눈에 띄었습니다. 그 첫 번째는 화면의 해상도였는데요. 두 기기 모두 최대 해상도는 더블유큐에이치디 플러스로 같지만 노트 이십 울트라에서 백이십 헤르츠의 부들부들한 화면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풀 에이치디 플러스 이하의 해상도에서만 사용할 수 있었어요. 이렇게 작은 화면에서 full HD 해상도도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지만 풀 스펙을 탑재한 울트라이기 때문에 약간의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s 이십일 울트라에서는 WQHD 플러스 해상도에서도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게 업그레이드 되었는데요. 그래서 아이콘이나 글씨들이 조금 더 선명하고 유튜브를 볼 때도 디테일이 조금 더 살아있는 영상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은 아무래도 제가 두 기기를 이렇게 눈앞에 놓고 비교를 했기 때문에 보다 더 쉽게 체감할 수 있는 차이라고 생각하고요. 해상도보다 눈에 더 쉽게 들어오는 차이는 두 기기의 밝기입니다. 스펙상으로 두 기기의 최대 밝기는 모두 천오백 니트로 차이가 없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어요. 영상을 시청하면 왠지 모르게 어두워지는 것 같은 노트 이십 울트라와 달리 s 이십일 울트라는 설정한 밝기 그대로를 보여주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두 기기 모두 최대 밝기로 놓고 같은 영상을 시청하면 눈에 띄는 밝기 차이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확실히 s 이십일 울트라가 한 단계 정도는 윗급의 디스플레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s 이십일 울트라 그리고 노트 이십 울트라는 스펙적인 부분에도 깨알 같은 차이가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의심하고 궁금했던 게 다시 돌아온 엑시노스 에이피의 성능일 텐데, 그래서 다양한 벤치마크도 돌려봤습니다. 가장 먼저 테스트한 긱벤치 테스트에서 노트 이십 울트라의 싱글 코어 점수는 구백십팔 점, s 이십일 울트라의 싱글 코어 점수는 천백육 점으로 s 이십일 울트라가 약 이십 퍼센트 높았고, 멀티코어의 경우 노트 이십 울트라는 이천구백십이 점, s 이십일 울트라는 삼천오백십오 점으로 마찬가지로 s 이십일 울트라의 점수가 약 이십 퍼센트 높았습니다. 하지만 긱벤치 테스트는 뭐다? 단발성 테스트이기 때문에 기기에 지속적인 부하를 걸어서 성능의 변화를 측정하는 쓰리디 마크 테스트도 해봤는데요. 이십 번 루프를 반복하는 스트레스 테스트에서 s 이십일 울트라가 최고 점수는 더 높았지만 throttling이 빠르게 걸리면서 점수가 하락하는 반면 노트 이십 울트라는 s 이십일 울트라보다 점수 자체는 낮지만 점수가 거의 일정하게 유지되면서 안정적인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테스트를 하는 도중에 발열도 한번 슬쩍 체크를 해봤는데 s 이십일 울트라의 온도가 노트 이십 울트라보다는 더 높은 것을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러한 벤치 결과들을 종합해 봤을 때 정말 이를 갈고 나온 듯한 엑시노스의 최고 성능 자체는 이전 세대보다 한 단계 윗급이지만 그 성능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능력이 조금은 아쉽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다 더 정확한 비교는 같은 세대의 스냅드래곤 팔팔팔과 비교하는 게 맞지만 우리나라에는 안 나오니까 추후 출시되는 엘지의 플래그십 스마트폰과 비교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는 안 나오니까.
에이피를 제외한 다른 스펙의 차이도 살펴보면 배터리의 경우 s 이십일 울트라는 오천 밀리암페어, 노트 이십 울트라는 사천오백 밀리암페어로 s 이십일 울트라가 더 큰 배터리 용량을 가지고 있고요. 노트 이십 울트라는 외장 에스디 카드를 지원하지만 에스 이십일 울트라는 외장 메모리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또 에스 이십일 시리즈의 지문인식 센서 크기가 일 점 칠칠 배 늘어났다고 해서 직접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계속 해보니까 지문인식 애니메이션 위아래로 인식 범위가 늘어난 것 같기는 하지만 라이언표 지문인식 패치가 들어간 노트 이십 울트라와 속도 차이를 체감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도 간단하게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뭐 센서의 변화나 망원 카메라가 하나 더 추가된 구성의 차이는 있지만 아무래도 조직에서 관리하는 기기이기 때문에 묻고 따지지도 않고 일단 한번 찍어봤는데요. 가장 먼저 초광각 사진부터 찍어봤습니다. 에스 이십일 울트라가 조금 더 따뜻한 색감으로 찍히는 느낌이었지만 요 조그만한 화면에서 디테일한 차이를 느끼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주변부를 크롭했을 때는 에스 이십일 울트라의 디테일이 더 살아있는 느낌이죠. 그리고 광각 카메라로도 사진을 찍어봤는데요. 여기서도 색감의 차이는 있지만 사진 퀄리티가 극적으로 차이나진 않았습니다. 또 세 배 줌으로 당겨서도 사진을 찍어봤어요. 여기서는 에스 이십일의 두 번째 망원 카메라 때문에 차이가 쉽게 느껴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써져 있는 글씨를 보면 역시나 에스 이십일 울트라가 조금 더 나은 결과를 보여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어서 오 배 줌으로도 당겨봤는데요. 요거는 어떠세요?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개인적으로 색감의 차이를 제외하고는 아주 큰 차이를 느끼진 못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열 배까지 당겨서 찍어봤는데 어, 여기서는 또 차이가 조금 나더라고요. 기둥의 디테일이나 벽의 디테일을 에스 이십일 울트라가 더 잘 살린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전면 카메라로도 비교를 해봤는데 이 부분은 조금 차이가 확실히 나죠. 참고로 에스 이십일 울트라는 사천만 화소, 노트 이십 울트라는 천만 화소의 전면 카메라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에스 이십일 울트라의 화소수가 큰 만큼 선해도 높은 셀카를 찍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야간 카메라도 비교를 해봤는데요. 색감과 밝기에서 약간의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노트 이십 울트라의 야간 사진이 조금 더 차분한 느낌이라 더 괜찮아 보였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잠깐 빌려온 에스 이십일 울트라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노트 이십 울트라를 간단하게 비교해봤는데요. 디자인만 봤을 때는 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만 저는 에스 이십일 울트라가 조금 더 제 취향에 맞았고요. 하지만 퍼포먼스나 스펙 혹은 카메라를 봤을 때 노트 이십 울트라 사용자가 굳이 넘어갈 만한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따봉도 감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바이.